내가 네 누나야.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공개된 허찬미의 일상적인 공간이 예상치 못한 큰 울림을 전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경쟁과 긴장으로 가득한 무대 뒤편에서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장소, 그리고 그 중심에 서
내 손에
있던 인물은 다름 아닌 허찬미의 어머니였다. 미스트롯사에 함께 출연 중인 참가자 열한 명이 허찬미의 집을 찾은 그날, 단순한 방문은 어느새 마음을 어루만지는 특별한 시간으로 바뀌었다. 이날 허찬미의 집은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나나
평소보다 훨씬 북적였다. 치열한 경연을 함께 치르며 쌓인 피로와 부담을 잠시 내려놓고 서로를 위로하고 응원하기 위한 자리였다. 허찬미의 어머니는 딸의 동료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직접 음식을
큰 것도 아니고
준비했다. 화려하진 않지만 정성이 가득 담긴 집밥은 오랜만에 집이라는 공간이 주는 따뜻함을 떠올리게 했다. 참가자들은 식탁에 둘러앉아 음식을 나누고 소소하게 술잔을 기울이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조심스럽게 꺼내놓았다. 하지만 이 자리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한 식사나 친목 때문만은 아니었다. 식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될 무렵 허찬미의 어머니는 조용히 참가자들을 바라보며 진심 어린 말을 전했다. 경쟁이 아무리 중요하고 무대 하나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순간일지라도 무엇보다 먼저 지켜야 할 것은 바로 자신의 건강이라는 당부였다. 몸이 무너지면 마음도 함께 무너지고 그 상처는 결국 가족에게 돌아간다는 말은 담담했지만 묵직한 울림을 남겼다. 허찬미 어머니는 특히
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나나
너희가 무대에서 흘리는 땀과 눈물을 가족들은 집에서 같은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말을 전하며 무리한 연습과 과도한 부담으로 스스로를 혹사시키지 말아달라고 거듭 강조했다. 우승보다 중요한 것은 오래 노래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이며 가족을 불안하게 만들지 않는 것이 진짜 효도라는 말에 방 안의 공기는 순식간에 숙연해졌다. 그동안 참가자들은 밝은 모습 뒤에 숨겨온 불안과 두려움을 떠올리며 하나둘 고개를 숙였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또 다른 누군가는 끝내 눈물을 참지 못했다. 경쟁자이기 이전에 누군가의 딸이자 가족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실감하는 순간이었다. 허찬미 어머니의 말은 훈계라기보다 모든 참가자를 자신의 자식처럼 바라보는 진심 어린 걱정이었다. 이 장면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자 시청자들
살아
역시 깊은 공감을 보냈다. 치열한 오디션 프로그램 속에서 자주 잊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게 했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많은 이들은 허찬미 어머니의 한마디가 단순한 조언을 넘어 경쟁사회를 살아가는 모두에게 필요한 메시지라고 평가했다. 참가자들 역시 이 시간을 쉽게 잊지 못할 것이라 입을 모았다. 어떤 참가자는 평생 잊지 못할 가르침을 받았다며 무대 위에서 결과만을 쫓아 달려오던 자신을 돌아보게 됐다고 털어놓았다. 또 다른 참가자는 누군가의 엄마가 이렇게 진심으로 걱정해준 건 처음이라며 감사함을 전했다. 허찬미에게도 이날은 특별한 의미로 남았다. 딸로서 늘 묵묵히 자신을 지켜봐준 어머니의 마음을 동료들과 함께 나누며 경연의 무게 속에서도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 허찬미 어머니의 말처럼 노래는 잠시 멈출 수 있어도 건강과 가족의 걱정은 쉽게 되돌릴 수 없는 것이다. 이번 장면은 미스트롯사라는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와 마음을 비추는 무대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허찬미의 집에서 흘러나온 따뜻한 밥냄새와 눈물, 그리고 어머니의 조용한 당부는 오랫동안 시청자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으로 보인다. 경쟁이 치열할수록 더욱 절실해지는 말, 아무리 중요한 무대라도 건강부터 지켜라오는 그 한마디가 참가자들뿐 아니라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있다. 이후 제작진과 주변 스태프들 역시 이 장면을 두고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다는 후문이다. 촬영 현장에서는 늘 시간에 쫓기고 결과와 순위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듯 보이지만 허찬미 어머니의 한 번의 당부는 그 흐름을 잠시 멈추게 했다. 참가자들 또한 이후 연습 과정에서 서로의 컨디션을 먼저 살피고 무리하는 모습이 보이면 자연스럽게 걱정의 말을 건네는 등 이전과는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갔다. 경쟁은 여전히 치열했지만 그 속에 배려와 책임감이라는 새로운 기준이 더해진 것이다. 결국 허찬미의 집에서 보낸 그 하루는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더 단단하게 자신을 지켜가야 한다는 삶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만든 시간이었다.
작곡가이자 프로듀서로 오랜 시간 한국 트로트계를 이끌어온 윤명선이 십사 세의 신예 가수 빈예서를 두고 세계 최고 수준
모 가요제가 있었는데 거기 가요제 데모를 우연히 들었는데 열여섯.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가왕 삼을 통해 또 하나의 상징적인 선언이 등장했다.
작곡계와 팬들의 이목을 동시에 집중시켰다.
정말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가수들이 함성이 나오고 막
윤명선은 수십 년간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인물로 의 트로트 가수로 키우겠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것이다. 이 발언은 단순한 칭찬이나 기대감을 넘어 한 명의 차세대 주자를 공식적으로 지목한 선언으로 받아들여지며 업 중학생에 불과한 빈예서를 후계자이자 미래의 레전드 후보로 언급했다는 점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대목이다. 이는 현재의 실력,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시대성을 지닌 트로트 가수가 무엇인지 누구보다 명확한 기준을 가진 제작자다. 그런 그가 아직 과 깊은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단순히 음정을 정확히 맞추는 수준을 넘어 곡의 서사와 정서를 이해하고 자신만의 색으로 재해석하는 능력뿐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과 세계 무대까지 내다본 선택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빈예서는 현역가왕 삼 무대에서 나이를 잊게 만드는 안정적인 가창력이다. 윤명선이 빈예서를 주목한 이유 역시 여기에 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빈예 기존의 어린 참가자들과 분명한 차이를 보였다. 특히 트로트 특유의 한, 한, 과 여백을 자연스럽게 소화하는 모습은 경험이 쌓인 가수 같다는 평가를 이끌어내을 담아내지 못하면 트로트 가수로 오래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 그의 오랜 경험에서 나온 결론이다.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빈예서가 가진 확장성이다. 에서는 기술보다 감정의 결을 먼저 이해하는 가수라며 이는 트로트에서 가장 늦게 가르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자질이라고 강조했다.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감정일 수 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인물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빈예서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세대와 국경을 넘을 수 있는 윤명선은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머무르는 장르가 아니라고 본다.
케이팝이 세계 무대를 장악한 것처럼 트로트 역시 충분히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져 확연히 달라졌다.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차세대 트로트 레전드 후보라는 타이틀이 자연스럽게 따라붙기 시작했다. 이는 기대이자 동시에 부담이기도 한 음색과 표현력을 갖춘 인재라는 평가다. 윤명선의 선언 이후
행복 찾아가자.
빈예서를 바라보는 시선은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을 버틸 수 있는 가수로 키울 것이라고 밝혔다. 무대 위의 기술뿐 아니라 음악을 대하는 태도, 감정관리, 대중과의 관계 설정까지 하다. 특히 십사 세라는 어린 나이는 성장의 가능성과 함께 철저한 관리와 방향 설정이 필수적이라는 점을 의미한다. 이에 대해 윤명선은 단기간의 스타